여러분, 우리가 흔히 선하다고 믿는 가치들이 있잖아요. 만약 그게 사실은 우리의 나약함을 숨기기 위한 포장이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을 던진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도덕과의 전쟁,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아주 흥미로운 심리학적 진실까지 함께 파헤쳐 보죠.
자, 시작부터 아주 강력하죠. 니체는 이 문장 하나로 그냥 정곡을 찔러버립니다. 우리가 그토록 칭찬하고 미덕으로 여기는 사심 없는 태도. 그게 사실은 비겁함의 다른 이름일 뿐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어떤 근거로 이런 어마어마한 주장을 하는 걸까요?
니체가 공격하는 대상은요, 바로 이 가짜 지혜라는 겁니다. 겉보기엔 엄청 심오하고 그럴듯해 보여요. 하지만 막상 까보면 그 속에는 삶을 똑바로 마주하기 싫어서 만들어낸 변명만 가득하다는 거죠. 그런 도덕적 가르침들을 싸잡아서 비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가짜 지혜와의 전쟁에서 니체가 지목한 진짜 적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누가 이런 가짜 지혜를 퍼뜨리고 다닌다고 본 걸까요?
니체가 지목한 사람들은요, 바로 이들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삶에 지치고 힘없는 약자들이라는 거죠. 니체의 주장은 이겁니다. 이 사람들은 강자처럼 살아갈 힘이 없으니까 아예 판을 뒤집어 버렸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수동적인 태도, 그 나약함을 오히려 이게 바로 미덕이다 라고 포장해버렸다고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는 거죠.
그리고 이 노예 도덕이 만들어낸 가장 교묘하고 가장 성공적인 발명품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사심 없음이라는 개념입니다. 니체는 이걸 그냥 거대한 사기극이라고까지 불러요. 핵심은 이거예요. 바로 가치의 전복, 그러니까 모든 걸 뒤집어 버렸다는 거죠. 한번 보세요. 힘이 없어서 저항하지 못하는 건 인내가 되고 두려워서 나서지 못하는 비겁함은 겸손이 됩니다. 심지어 복수할 능력이 없어서 그냥 참는 건 용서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죠. 정말 기가 막히게 약점이 강점으로 탈바꿈하는 순간이에요.
자, 이 표를 보시면 니체의 생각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쪽이 니체가 말하는 진정한 미덕이에요. 굉장히 역동적이고 강력하죠. 삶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고 자신의 힘을 당당하게 표현하는 것. 반면에 오른쪽의 가짜 미덕은 어때요? 딱 봐도 수동적이고 나약해 보이죠. 이건 비겁함을 가리기 위한 가면일 뿐이고 본질적으로는 삶을 부정하는 태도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한쪽은 강함의 표현, 다른 한쪽은 약함의 변명. 이렇게 딱 갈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심리학자 칼 융이죠. 융은 여기에 심리학적인 해석을 덧붙이는데요. 이런 왜곡된 도덕관이 어디서 왔을까 하고 파고들어 보니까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가르침에서 아주 중요한 한 부분을 빼먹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부분이죠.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돌볼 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제대로 사랑하겠어요? 결국 남에게 짐만 될 뿐이라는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니체의 통찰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 모든 날카롭고 예리한 분석이 사실은 니체 자기 자신의 가장 큰 약점에서 나온 거라면 어떨까요? 바로 여기서 이야기는 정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확 틀어집니다.
이제 분석의 칼날이 니체 자신을 향합니다. 칼 융이 니체라는 사람과 그의 철학 전체를 마치 하나의 임상 사례처럼 심리학적으로 진단하기 시작하는 거죠.
융의 분석은 크게 세 단계로 볼 수 있어요. 첫째, 무의식적 투사. 이건 뭐냐면 니체가 사실은 자기 내면의 갈등을 세상 전체에 비춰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둘째, 그 갈등의 뿌리에는 뭐가 있었냐? 바로 엄청난 열등감 콤플렉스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유명한 권력의 의지 철학은 사실 이 지독한 열등감을 어떻게든 보상하고 감추기 위한 거대한 심리적 방패, 즉 권력에 대한 태도에 불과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융이 보기에는 니체는 세상을 분석한 게 아니에요. 세상이라는 거대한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을 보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자기 안의 지독한 심리적 문제가 마치 인류 전체의 보편적인 문제인 것처럼 착각해버렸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토록 인류의 나약함을 경멸하고 초인이 되라고 외쳤던 그 모든 철학이 역설적이게도 그 자신의 사무치는 무력감과 열등감을 감추기 위한 필사적인 외침이었다는 거예요. 정말 엄청난 반전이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봐야 할까요? 니체가 맞을까요? 아니면 융이 맞을까요? 어쩌면 정답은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진실은 어쩌면 영혼과 육체, 이 둘의 관계 속에서 찾아야 하는 건 아닐까요?
흥미롭게도 융은 니체의 생각에 일부 동의해요. 이기심, 권력욕, 정욕 같은 거. 맞다, 그거 삶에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에너지다 라고 인정한 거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정말 기막힌 아이러니가 발생합니다. 니체는 세상의 이런 본능을 억압한다고 그렇게나 비판했잖아요. 근데 정작 자기 자신이야말로 그 억압이 만들어낸 가장 극단적인 사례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융은 그 증거로 니체의 몸을 가리킵니다. 평생을 병에 시달렸던 그의 연약한 육체 말이죠. 융의 말은 이거예요. 당신의 정신이, 당신의 철학이 몸이 원하는 진실을 계속 외면하면 결국 몸은 병들고 고통스러워하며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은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진짜 좋은 진리라는 건 머리로만 그럴듯하게 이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온몸으로, 내 삶 전체로 살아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나의 영혼뿐만 아니라 나의 육체까지 이 시스템 전체가 아, 이게 맞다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비로소 그게 진짜 나에게 좋은 진리가 된다는 겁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 자신에게 아주 도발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게 만듭니다. 지금 당신이 그리고 내가 선하다고 믿으며 하는 행동들 있잖아요. 그 행동이 과연 강함에서 나오는 진정한 미덕일까요? 아니면 내 안에 깊은 불안감과 나약함을 어떻게든 감추고 관리하기 위한 하나의 증상에 불과한 걸까요?